오늘은 가천면 민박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건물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앞에 보이는 건물과 뒷동 단층 건물이 있고요. 차 한 대 충분히 들어올 수 있고 앞쪽에는 포천계곡 그리고 4차선 길이 있습니다. 응? 응. 자, 안쪽을 보겠습니다. 태양열 있어 수입 월 30만원 가량 가능합니다. 그리고 뒤에 민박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건물, 황토, 온돌시설, 그리고 넓은 창고 등이 있습니다. 자, 창고도 널찍하게 뒤쪽에 사용할 수 있고요. 자세한 사항은 제가 블로그 사진에 넣어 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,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